아직도 잡니까?
남편? 남편도 가지 않을까?
못 가지. <laughs> 안 가면. 오늘 보면 알겠지, 디스크.
심하진 않겠지. 심하면 진짜 얘들아 나 못 간다 이러겠지.
그거 맞았더니 샤워하지 말래. 뭐야?
이 지난번 게 주신 거랑 샴푸랑 그릇이랑 샴푸랑.
응? 게? 샴푸. 응. 야, 이거 다 냉장고로 들어가야 돼서 지금 가져온 거야. 일단은 파스타 해 먹으라고 이거 명란 한 개 있어.
이게?
생선. 이거 하나는 냉동에 넣고 하나는 꺼 먹어 내일. 그다음에 얘는 얼음 대신이야.
뭐야? 내일 메뉴 정해졌어.
얘는 응, 애들갈비고.
얼음 대신.
맛있는 냄새가 나.
배고파서 그래.
어. 여기 결혼식장보다 더 하나씩 하네. 접시 두 개 아니고. 강남이 아직 막 그럴 때니까. 나의 20.
어?
에스컬레이터를 역주행한다고.
아니야.
어떡해, 아파서.
아, 제가 이럴 줄 몰랐어요.
아유. 어디에서 주문해요?
그 충주 휴게소에서만 파는 거라 그래가지고 아플까봐 거래하지.
아, 이거 하나? 하나예요, 근데? 아, 두 개?
예, 앞뒤로 두 개.
야, 두 개.
응.
그래, 괜찮아.
응. 우리 그 숙소비랑 스위스 공용이.
야, 씨, 섬섬옥수다.
지금 그럼 너무 좋다.
아.
왜냐면 내가 지금 집 나오기 전에.
과일.
좀 먹어.
아,
응? 응?
자기랑 나랑 합쳐서 한 11개?
먹었는데 제가 혼자 이렇게.
진짜?
그거 생각나?
뭐? 아, 우선 무한 리필집에서 무한히 먹은 거?
오사카 갔을 때 무한 리필집에서 그 연어 초밥만 엄청 많이 먹었지, 그치?
응.
그때 너 몇 학년이었어?
중학교 2학년.
아, 그러니까 초밥 이런 걸 잘 안 먹었었니? 그 전에 우리 집에서?
그치?
그치, 회는 먹어도.
응.
응, 회는 많이 먹었지, 그치?
아니, 초밥집이 한국에 이렇게
응.
저 여기 가게 이름 상호명이 뭐야?
많지 않았을 거야.
아니지, 저.
오, 안돼 안돼.
알지? 그게 세라니 그라니까?
엄청 달아.
화장실을 왜 이렇게 오늘 청소했니? 화장실을 왜 이렇게 깨끗이 청소했어?
그거 엄마 온다고
물청소 했어요, 물청소.
진짜?
청소한 거야.
엄마 온다고?
너무 더러워가지고 청소한 거야.
맞아요.
엄마가 저 화장실 보고 야, 나 이렇게 살 거냐고 해서.
이거 내가 사준 컵이야? 엄청 크다.
많이 들어가요.
저 이거 두 개만.
가지세요. 다 가지세요.
어?
자기?
세라믹이에요.
응.
그러니까 모임에서 한번 술을 먹었는데 저는 이제 지금 술 안 먹고 있다 그랬더니 그래서 제가 저 병이나 가져갈게.
응. 아, 그 병을 가져가.
네.
술은 없.
그런 뭐라 그러죠?
쇼츠 찍는.
테이블 갖다 줘?
그럼 사람이 앉을 데가 없잖아.
호랑인가?
호랑이야.
네.
약간 케데헌 노린 건가요?
아니 옛날부터 이 카드였어요.
아, 그래요?
케데헌이 처음에는 1, 2, 3 중에 하나를 내는데.
대사는 제가 이건 그거야. 그 확장팩 하나? 자기야 근데 외부 원조를 하면 되는데
응? 응. 이번에 들고
언제 샀어?
얼마 전에 지지난주
여기에 이렇게 접어서 들어가는 거야.
패커블.
거위야, 거위.
축하해.
스커?
영국에서는 이런 거 먹을 때 음악 보통 어떤 장르의 음악 나와요?
HAGISIRUH.
널 위협했으니까 다 죽어야지.
What 해야지.
서구안 죽였냐고요.
서구안 죽으니까 슬프니? 안타까워? 아니면 무슨 발견한 생각이 안 들어? 이제
엄마 나도 라부부.
안전해졌잖아.
온도? 잠깐 나오시. 뭐 먹지? 맛있어!